포유환율연구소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번에도 6개월 만인데 11월 4일에 윤채현 소장님께서 세미나를 실시할 예정이시라고 합니다. 저희가 4월에 했던 4월 7일인가 8일에 했던 그 세미나 이후로 딱 6개월 만이네요. 6개월 만에 또 이렇게 오랜만에 세미나를 하신다는 반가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일단 시간은 11월 4일입니다. 저번과 동일하게 시간은 오후 2시에서 한 4시 반까지로 예상이 돼요. 또 뒤풀이 시간도 아마 가질 것 같은데 뒤풀이 시간까지 하면은 아마 저녁쯤에까지도 있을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장소는 저번과 동일하게 서울 강남역 근처에서 장소를 빌려가지고 강연 장소를 빌려서 아마 실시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참석하시고 싶은 분들은 제가 여기 전화번호 남겨놨는데 010-7202-9343 여기로 전화 주시거나 아니면 이메일 주소 gtaeono@gmail.com 여기 그 화면에 나오시는 이 이메일 주소로 저에게 그 참석 문의해 주시면은 제가 바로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바로바로 답변 드릴 거고, 그래서 이번에 11월 4일에 어쨌든 세미나를 실시할 예정인데 지방에 사신다든지 하필이면 그날 그 스케줄이 있어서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줌 실방이라든지 또 녹화, 또 카메라로 따로 녹화도 할 예정이고요. 또 이걸 제가 세미나가 끝나면 제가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이거를 다 타이핑 해놔가지고 텍스트랑 또 요약본까지 제가 제공을 해드릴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정말로 저는 이 국내에서는 진짜 최고로 실력 있으신 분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를 들어가지고 실제로 6개월 전에 그 세미나 들으신 분들은 알 거예요. 6개월 전에 그 윤채현 소장님께서 그때도 엔비디아라든지 포스코 또 나스닥 대해서 그 얘기를 해주셨잖아요. 나스닥 100 올라간다. 실제로 나스닥 100이 그때 그 4월 7일 기준으로 12,700인가 그랬어요. 근데 지금 그 이후로 이게 16,000 가까이 올라갔다가 지금 15,000대에서 횡보하고 있죠. 포스코 홀딩스 같은 경우에서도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때 이후로 한 2배, 3배 올랐어요. 포스코 홀딩스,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얘기해 주셨는데 그 이후로 정말 엄청나게 올랐고 3, 4개월 만에. 그리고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도 강연에서도 되게 그 자세하게 얘기를 해주셨죠. 엔비디아도 그 4월 7일 세미나 이후로 50% 현재 기준으로 50% 이상의 주가 상승이 있었는데, 어쨌든 이런 거 외에도 저는 왜 여러분들이 꼭 좀 들었, 이런 거 외에도 전 여러분들이 이번에도 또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냐면은, 예를 들어서 이게 지난 6개월 전에 있었던 그 세미나 강연입니다.
이때는 자본주의 질서의 자정기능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라는 것을 주제로 그 소장님께서 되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유튜브 영상으로는 이게 지식을 깊이 있게 전달하는데 한계가 있잖아요. 한 길어봤자 20분인데. 근데 이날 두세 시간 동안 정말로 자세하게 그 본인의 어떤 그 지식의 정수를 우리에게 전달을 해주신 거죠. 그것도 윤채 소장님의 그 설명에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은 무조건 이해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경제라는 학문이 이게 되게 경제라는 학문은 되게 헤매기 쉽고 복잡하다고 생각해요. 이거는 제대로 이끌어주는 사람이 없으면은 이거 잘못하다가는 저는 몇십 년 평생 헤맬 수도 있다라고 보거든요. 그만큼 경제라는 학문이 복잡하고 어려워요. 이게 제대로 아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막 이게 잘못 배우면은 막 돌팔이 마냥 뭐 기술적 지표에 맹신한 기술적 지표에 그 매몰된다라든지 무슨 차트 분석으로 간다라든지 약간 그 실물 경제 메커니즘을 모르고 약간 이상하게 빠지게 되는 거죠. 그런 사람들이 경제 배웠다라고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윤채훈 소장님께서는 확실히 그 저는 실물 경제의 그 핵심 메커니즘을 알고 계시다, 완벽히 이해하고 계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 철학도 정말 마음에 들고 소장님만의 어떤 그 철학. 어쨌든 6개월 전에는 이렇게 자본주의 질서의 자정기능에 어떤 것들이 있나, 실물 경제와 금융시장 이런 그 큰 주제에서 실물 경제와 금융시장을 중심으로도 설명해 주시고, 화폐 유통속도와 자정기능 간의 관계, 총통화와 화폐 유통속도 관계, 돈의 시장 간 이동, 중앙은행의 역할, 주식시장, 시장금리와 대출제도, 파생상품 공매도 인버스 상품의 시각에서 또 소비자 물가 상승과 자산시장, 원자재 시장과 외환시장, 외국인 투자자와 실물경제 및 자산시장, 내국인의 해외 증시 투자 등 이게 이렇게 다방면으로 그것도 이해하기 쉽게 이렇게 설명해 주시는 분 저는 뭐 국내에 거의 못 봤거든요. 이렇게 소장님처럼 설명해 주시는 분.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이번에 세미나에 참석하시는 분들은 정말로 귀중한 자산을 얻고 가게 되시리라는 것을 저는 확신을 합니다. 저도 그동안 경제 공부를 많이 했고 여러 경제 유튜버들을 많이 봤는데 윤채현 소장님 같은 분은 제가 지금까지 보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11월 4일에 세미나 실시 예정이고 이번에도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6개월 전에도 그래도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정말 좋았거든요. 이번 세미나에서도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러면 세미나가 실시되기 전인 11월 4일 이전에 또 다른 영상 하나 올려가지고 보다 그 플랜이 구체화될 시점에 또 다른 영상 올려가지고 다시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이 참석하실 분들은 여기 010-7202-9343 또는 이 이메일로 참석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